명상과 최면의 차이점을 아십니까? 같은 걸까요? 모르죠. 명상과 최면한 저의 경험을 통해서 아주 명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3월 18일 수요일 아침 5시 35분, 30, 거의 40분 사무실 도착입니다. 현재 시간 7시입니다. 옥상에 올라와 보니 저기 멀리서 해가 뜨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서리가 내렸습니다. 어제보다 더 추웠던 것 같은데요. 날씨는 더 따뜻합니다. 바람이 안 불어서. 이제 여기서 어제 했던 그 루틴을 또 계속 진행할 겁니다. 오늘은 루틴 과정은 보여드리지 않고 그냥 하고 있다는 것만 이렇게 보여드리고 또 내려가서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공기 아주 상쾌하네요. 새들도 깍깍거리고요. 이제 해가 점점 떠오르고 있습니다. 한 1분 안에 해가 그대로 뜰 것 같습니다. 해 뜨는 까지 한번 보시자고요. 오늘이 이틀째 나를 확바꾸는여행 나확행 100일 프로젝트 이틀째입니다. 어저께 사실 동영상 편집하느라고 늦게 잤는데 그래도 5시에 눈이 떠지더라고요. 그 책임이나 의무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과거 같으면 조금 늦었을 텐데 제가 이 프로젝트를 하고 있다는 것 때문에 그대로 일어났습니다. 기분 좋습니다. 아주. 저 해를 보면서 그럼 사명문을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나 최단단의 사명은 변화와 도전의 삶을 통하여 타인의 삶에 의욕과 활력을 불어넣는 것이며 그것을 통해 영혼이 성장하는 것이다. 전설 같은 노력으로 세계 최고의 동기부여 강사, 최면 멘탈 코치, 감동을 주는 작가가 되었다. 강력한 자기 최면으로 나의 자율신경계를 컨트롤하고 내가 원하는 것은 다 이루어 시크릿의 모델이 되었다. 매일매일 최고의 몰입과 집중으로 책 읽기, 글쓰기, 극한까지 밀어붙이는 육체의 수련, 그리고 명상을 반복했다. 그런 일상의 무지한 반복이 수행이고 그런 수행을 통해 얻은 것으로 강의, 코칭, 책을 썼다. 그리하여 세상이 나를 찾았다. 언제라도 이 세상을 떠날 수 있음을 명심하고 겸손과 비움으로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자. 나는 행복한 수행자이다. 나는 행복한 수행자이다.
지금 시간 밤 11시 10분입니다. 오늘이 나를확바꾸는여행 나확행 100일간 프로젝트 이틀째죠. 어제 많은 분들이 제 유튜브를 시청해 주시고요. 또 응원의 전화도 많이 주시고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저는 그것을 바로 어제부터 시작한 것이 아니라 그 루틴을 한 1년 정도 진행을 했기 때문에 바로 저와 같이 따라한다고 해서 똑같은 크기로 똑같은 세기로 해갖고는 쉽지 않을 겁니다. 제가 그 조언을 드린다면 일단 소소한 도전을 하십시오. 지금 내가 현재 한 8시에 일어났다라고 하면 한 7시 30분, 또 내가 팔굽혀펴기를 몇 번 할 줄 안다고 해도 그냥 10번씩 한 3번 정도 천천히. 왜냐하면 이건 지속을 해야 되는 거니까. 만약에 하루 이틀 3일 하고 끝난다면 모르겠지만 계속 지속해야 되고 나의 습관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절대 부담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부담이 된다고 하면 너무 몸이 힘들고 그 다음에 생각 자체가 짜증이 나요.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아주 소소한 도전, 아주 조그만 도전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게 일주일 가고 2주일이 가고 3주일이 가고 조금씩 크게 나가는 거죠. 그리고 제가 이 루틴을 하는 것은 자세한 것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올리려고 하고요. 다른 것들은 그냥 시간적으로 해서 아 이렇게 진행했다라고 해서 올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편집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걸 매일 본다고 하면 그렇게 와닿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제가 하는 것을 보여드리고, 그리고 저는 또 그 루틴을 계속 지키려고 하고 있고요. 어제 사실 첫날에 그 편집을 12시 반까지 하느라고 좀 늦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못 일어나면 어떡하지 했는데 역시 제가 이제 세상에다가 이 프로젝트를 한다고 호언장담을 했기 때문에 5시에 일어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아주 좋은 루틴으로 했고요. 오늘은 굉장히 바쁜 날이었습니다. 오늘 굉장히 바쁜 날이었던 게 오후에는 한 4시간 정도? 4시간 반 정도 토요일 날 그 최면 과정에서 그 출석하지 못했던 분이 다시 보충 수업을 이렇게 했고요. 또 7시, 저녁 7시에 군인 청년 한 명이 와서 최면 코칭을 했는데 굉장히 기분 좋게 갔습니다. 그동안 계속 에너지가 낮았고 가족들 때문에 힘들어하고 이제 제대가 얼마 남지 않아서 굉장히 부담이 됐었는데 뭘 해야 되나 어떤 그런 부담이 있었는데 굉장히 기분 좋게 가서 저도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젊은이들이 저한테 많이 와서 그런 어떤 편안함을 그 친구도 저한테 얘기를 하는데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그런 편안함을 느껴보지 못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편안함과 자신감, 그런 것들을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어떤 저의 소명이고 또 제가 그것을 하고자 이런 루틴을 하는 거니까 저한테 많은 분들이 오셔서 그런 자신감, 집중력, 기억력 그런 것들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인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떤 분이 저한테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명상과 최면이 과연 어떻게 틀린 겁니까? 같은 겁니까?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쓰려고 하면 주저리 주저리 많은데, 그래서 간단하게 답을 했죠. 명상과 최면은 같은 듯 하지만 완벽하게 틀립니다. 몇 문장으로 얘기를 하면 명상은 비우기죠. 근데 최면은 원하는 것을 챙김입니다. 딱 와닿지 않습니까? 우리가 전생, 명상으로 전생 본다? 그런 얘기 없죠. 물론 명상으로 발표 불안 고친다, 명상으로 대인관계 부적응 같은 걸 고친다, 그렇게 얘기를 잘 안 합니다. 명상은 편안하게 호흡을 통해서 들어가서 나를 비우는, 물론 명상에도 종류가 많지만 우리가 일반적인 명상과 일반적인 최면을 봤을 때 명상은 대부분 자기 마음을 비우는 것이죠. 최면은 비우는 게 아닙니다. 처음에는 이완 때 비우는 건데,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최면 명상이라고 해서 최면에 들어갈 때 명상을 좀 활용하고 있습니다. 최면에 들어갔을 때는요, 뭔가 내가 의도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 의도하는 바를 잠재의식에 심어놓는 거죠. 자신감 향상, 집중력, 뭔가 어떤 그 내가 의도하는 바를, 전생도 뭔가 의도하는 바입니다. 현재 어떤 문제가 있는데 들어가 봤더니 그 문제의 원인이 전생에 있던 거죠. 그럼 뭔가 어떤 의도하는 바가 있어서 전생으로 간 거죠. 그래서 명상하고 최면이라는 것은 그렇게 단순하게 명상은 마음을 비우는 것이고요, 최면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챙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완 상태에 들어갈 때 명상을 활용하면 굉장히 좋고요, 최면 상태에 들어가서는 내가 원하는 것을 챙기는 거죠. 이제 11시 15분인데 오늘 마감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내일 또 상쾌하게 나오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여러분 절대 무리하면 안 됩니다. 루틴 한다고 해서 무리하지 마시고요. 천천히 천천히. 왜냐하면 100일, 200일 계속 나의 습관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부담이 있으면은 오래 가기가 어렵습니다. 부담 없이 쭉 가자고요. 제 어떤 루틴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또 아주 더 큰 힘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